출애굽기 일 장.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칠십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굿곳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부터 출애굽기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출애굽을 엑소더스라고 합니다. 애굽에서의 대탈출이라는 뜻이죠. 영적인 의미로 보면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니까 죄악이 가득한 세상으로부터의 구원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서에서 홍해를 건넌다는 것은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썼는데, 어, 그것을 감안하면 더욱 그 사실을 뒷받침한다고도 할 수가 있죠. 자, 오늘 본문 일 장을 보면 애굽에 처음으로 내려갔던 야곱의 칠십여 명의 가족사항을 약술하면서 그들이 애굽에서 크게 번성했고, 그래서 애굽인들이 히브리 사람들을 견제하게 되면서 각종 억압 정책을 실시하다 못해 아예 이스라엘 민족을 없애버리려고 하는 민족 말살 정책이 애굽인들에 의해서 자행된 사실로부터 출애굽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는지 우리 몇 가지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번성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자, 우리 믿으면 아멘 합시다. 아멘입니다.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저는 이 말씀에서 개인적으로 큰 감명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그런데 애굽이라고 하는 이방에서, 그것도 극심한 압제 속에서 고통당하고 견제당하고 환난과 핍박을 당하는데도 어떻게 되었다는 것입니까? 불어나 번성했다. 그것도 그냥 번성한 것이 아니라 매우 강하게 온 땅에 가득하게 될 정도로 번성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육 절에 의하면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자손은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숫자에다가 여자들의 수, 그리고 이십 세 이하의 사람들, 아이들, 청소년, 청년들까지 다 합치면 출애굽 당시의 이스라엘 인구는 약 이백여만 명은 좋게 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애굽으로 이주한 지 불과 사백삼십 년 만에 칠십여 명의 가족이 이백만 명이 넘는 대가족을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이스라엘의 급속한 인구 증가와 번성은 애굽인들과 바로에게는 큰 두려움을 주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을 핍박하고 학대하게 만든, 압제하게 만든 결정적인 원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미약하고 부족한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수가 불어나 매우 강성하게 만들어 다른 민족으로 하여금 위기를 느낄 정도로 핍박하고 학대를 받는데에도 더욱 부흥케 되고 번성케 되어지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택하여 세운 백성과 믿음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내가 부흥케 하겠다, 강성하게 하겠다, 내가 불어나 번성하게 하겠다 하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세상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한번 작정하면 부흥시키겠다 하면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 아이고 저기 저 사람은 안 돼. 아이고 저 가게는 무너져. 저쪽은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한번 내가 이 사람을, 이 가정을, 이 기업을, 내가 이 사업을 내가 붙드, 붙들어 주겠다, 번성케 하겠다 하면 그 어떤 것들도 막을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실제 이러한 번성의 역사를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 한번 보십시오. 한국 교회의 시작은 불과 백삼십여 년 전밖에 되지 않습니다. 처음에 우리나라에 들어오신 몇 분의 선교사로부터 시작된 한국 교회가 오늘날 어떤 교회가 되게 만들었습니까? 천만 성도가 모인 교회가 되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세계에서 가장 열정적이고 가장 뜨거운 교회, 미국 다음으로 전 세계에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한 교회, 이 한국 교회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가장 최빈국, 가장 가난했던 나라, 우리나라 벌써 백삼, 사십 년 전에 그 열강의 이 식민지 아니었어요. 우리나라가. 주변에 얼마나 그 많은 열강들이 있었습니까? 우리나라를 먹으려고 말입니다. 러시아, 일본, 프랑스, 응? 미국, 수많은 나라들이 중국, 우리나라를 먹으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가난했던 나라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지금은 지에이트, 지세븐 안에 들어갈 정도의 그러한 선진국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교회도 어, 교회 역사상 세계사에서 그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가장 부흥한 그러한 나라가 되었어요. 어떻게 이런 축복이 나타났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철저히 신뢰하는 성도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특히 자손 번성의 축복은 일찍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인데 그 약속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성취시켜 주셨습니다. 곧 하나님은 반드시 하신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믿고 그 약속에 대한 번성의 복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러한 복을 주시는데 그 주인공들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해하려 하는 악한 자의 계획을 폐기시킨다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 우리 믿는 사람들을 악한 자가 건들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애굽왕 바로는 오늘 말씀 보니까 자, 우리가 그들에게 지혜롭게 하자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할 간계, 간사스런 악한 계획을 꾸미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바로가 꾸민 간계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노동을 시켜서 견제하자는 것이었죠. 바로의 어, 간계는 어떻게 보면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산술적이고 기계적인 측면, 계산적인 측면으로 보면 현명하고 훌륭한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 있, 있죠. 또 어떻게든 하나라도 내가 안 주면 그것이 내 것이 되니까 더 좋아질 것 같고, 하나라도 더 빼앗으면 좋을 것 같고, 히브리 사람들 월급 줄이고 연봉 줄이고 다그치고 수년간 동결시키고 퇴직금 정산도 어떻게 하든 가장 낮게 책정하는 계산법 들이대고, 노동시간은 그 반대로 늘리고, 그리고 생산에 대한 책임과 문책은 강하게 하고, 그래서 책임과 문책을 받은 양식에서 빼앗아가고, 노동을 추가로 시켜 놓고서 추가 수당 이야기는 쏙 빼놓고 오히려 야근시키고, 이렇게 혹독하게 하면 히브리 사람들이 힘들어서 아이고 이렇게 고생스러운데 무슨 애를 낳냐, 출산율도 줄어들 것 같고, 이렇게 혹독하게 대하면 오히려 잘 봐달라고 고분고분 머리도 숙이고 그럴 것이다. 바로의 생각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보통 세속적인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길들이려고 합니다. 이런 세속적인 방법과 수단들을 세상에서 교회까지 가지고 와서 견제하는 그러한 악한 경우들도 있지요. 교회에서 말입니다. 바로가 이와 같은 짠머리를 쓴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써 이스라엘의 번성을 막고 그들을 견제하고 그들을 연약하게 할 수 있었을 뿐 아니라 한편으로는 그들의 중노동을 통해 상당한 경제적인 이익을 얻을 수도 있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줄어들었습니까? 감소했어요? 그리고 멸절됐습니까? 소멸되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심으로 서서히 수가 감소되고 멸절된 것이 아니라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어요. 그렇습니다. 바로의 간계는 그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십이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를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여기 보십시오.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했다. 생활을 괴롭게 했다. 그러니까 그들의 생계 그 목을 꽉 쥐어버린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 생계 문제에 굉장히 그 약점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 생계 앞에는 자존심도 없고 그냥 무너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걸 잘 이용한 겁니다, 바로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학대 당하는 것을 그냥 방치하셨습니까? 고통당하고 부당한 노동과 착취를 당하여 이스라엘 세력이 줄어들도록 했습니까?
아닙니다. 그 반대입니다. 학대받을수록 더 번성하여 퍼져나가도록 하셨어요. 즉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당신들의 백성을 해하도록, 건들도록 방치해 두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바로는 이스라엘을 괴롭힐 계획들, 그 나름대로의 수단과 방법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바로의 간계를 폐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으로 하여금 박해를 받으면 받을수록, 고통을 당하면 당할수록, 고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더욱 창성하고 번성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해하려 하는 악한 자들의 간계를 폐하시고 자기 백성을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 사실을 바로 알아 비록 악한 자들이 우리를 해하기 위해 견제하고 애워싼다 하더라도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거룩한 자존심, 그 신앙인으로서의 절개를 지켜가면서 굴복하지 말고, 네가 나한테 무릎 꿇기만 하고 잘못했다 한마디만 하면 내가 더 봐줄 수도 있는데, 이런 거에 쫄지 말고 이런 데서 무릎 꿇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먹여 살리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으켜 세우신다. 이러한 영적 자존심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 앞에서 죽기를 각오하는 자는 반드시 살게 되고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 민족에게 강제 노동을 시켜서 그 인구를 감소시키려고 했던 정책이 실패하게 되자 애굽 왕 바로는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명령했죠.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 살펴서 남자 아이를 낳거든 무조건 죽여라. 반인륜적이고도 극악무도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당시 절대 권력자였던 바로의 명령을 거스르면서까지 히브리 남자 아이들을 살려냈습니다. 바로의 명령보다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시리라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수 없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동족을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 죽기를 각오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죽기를 각오하며 행했던 일로 십브라와 부아가 해를 입었다든지 그의 가족이 손해를 보았다든지 멸족이 되었다든지 큰 피해를 입었다든지 했습니까? 아닙니다. 아무런 해도 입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집이 더욱 왕성케 되어지는 번성의 복, 부흥의 복까지 받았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할렐루야. 하나님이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십브라와 부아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산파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 우리는 누구를 연상하냐면 에스더를 연상할 수가 있어요. 멸족의 위기에 처한 자기 민족을 위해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 앞에 나갔는데 오히려 민족도 구하고 자신도 더욱 존귀하게 여김을 받은 여왕이 된 에스더를 생각나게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신앙으로, 믿음으로, 예배자로, 헌신과 봉사로 죽기를 각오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죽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준 것이죠. 이러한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멸망의 위기 가운데 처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시더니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내시고 존귀 영광을 받으시는 자리에 올리시고 세상 끝날 또 심판주로 우리 주님께서 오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사월에 문을 열어갈, 이제 죽기를 각오하듯 온 전력을 다해 죽으면 죽으리라 믿음으로 헌신하며 살아가심으로 큰 번성의 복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한번 택한 백성들, 주의 자녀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고 우리를 향한 악한 자의 그 어떤 계략도 성공하지 못하도록 폐하여 주시며 믿음으로 죽기를 각오하며 사는 우리들을 더욱 번성케 하시고 집안을 흥왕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학대 받을수록 고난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게 하시고 부흥하는 가정, 일터, 직장, 우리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생활의 문제로 약점을 잡고 목을 죄는 세속적인 천박한 수단과 견제와 방법 앞에 무릎을 꿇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거룩한 자존감을 가지고 십브라와 부아와 같이 하나님의 바르고 옳은 말씀을 흔들리지 않고 전하여 오히려 흥왕케 되어지는 간증을 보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미드바르 구독자들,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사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